아, 그러고 보니까 저도 그거 한번 이제 할 수 있거든요. 5천만 한번 던질 수 있거든요. 어디로 던질까요? 아, 가자.
Let me just grab the next few.
여기가 짱인가? 리벤페리? 딱 각은 여긴데 지금. 근데 이제 이렇게 칼구루 이런 데다 보내보고 싶지? 아유, 몰라. 저는 칼구루로 보내봅니다. 이것이 어떻게 맞춰야 돼요? 이거 이렇게 맞춰야 돼요? 맞췄다. 5천만 딱 맞췄거든요? 리벤페리 그거 주는 데였나? 이게 왜 5천 넘어가면 안 돼요. 이게 넘어가면은 초과돼서 못 보내요. 칼구루 링 벨트. 아무리 봐도 칼구루 베리시움은 아닌 것 같고. 아, 좀만 더 작물 좀만 더 채워가지고 보내볼까? 작물 좀 채워서 석화호박 채워가지고 보내봐? 갑니다. 여기 보면 옥수수 밀이고 오르박을 됐다. 요렇게 됐죠? 우리 바다의 기백으로 갑니다. 기백 보여줘. 그리고 저는 그냥 칼구루로 보낼게요. 원래 이제 선호자원으로 보면은 여기를 보내는 게 맞거든요. 리벤페를 보내는 게 맞는데 그래도 장거리 한번 뛰어.
Get those crates where they need to be now!
제발 UFO 납치만 되지 말아라.
They're on their way.
시간이 딱 보니까 오늘 이제 방송 마무리할 쯤에 한번 쓱 보면 될 듯. 아우, 빨리 칼구루 빨리 와라. 저도 이제 처음 보내보는 거라서 아직도 17분이 남았어.
Who's that?
<laughs> 설마 초록 엔딩은 아니겠지? 녹색 엔딩 나면 안 되는데. 네, 마침 딱 칼구루의 그 이제 농작물 선호 자원이긴 했거든요. 일부러 석화호박을 좀 섞어서 보냈어요. 석화호박이 벨트 보상인데 그게 이제 또 가중 그 가치 이런 거에 보정받아서 그게 이제 고유 아이템으로 오지 않을까. 그래서 남들 가져오는 것만치만 가지고 왔으면 좋겠어요. 미러 파편은 좀 있었으면 좋겠다. 돌아왔다. 바다의 기백호 칼구루에서도 별 문제 없이 돌아왔어. 야,
We got shipments need collecting from Kalgur.
안 돼! 깜짝이야. 아! 수송품 전부 잃었다는데요? <laughs> 선박 상태 실종. 야, 내 일군들 어떻게 된 거냐고. 아, 미친놈들. 아, 나 이거 첫 경험이었는데. 저 이거 진짜 한 달 넘게 모은 거거든요.
<laughs> 저 한 달 넘게 모아가지고 오늘 이제 처음으로 기록까지 해놨단 말이에요. 이렇게 딱 맞춰서 보냈거든요. 아, 마음이 아프군요. 자, 여러분, 오늘은 <laughs> 이쯤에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단 아시죠? 여러분? 나 한 명쯤은 이게 다 있잖아요. 우리 마음속에 가지는 희망. 다 아시잖아요. 설마, 설마 그게 나겠어? <laughs> 응, 너야. <laughs> 아씨, 아, 짜증난다. 자, 여러분, 제가 스택 쌓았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제 성공하실 거예요. <laughs> 처음에 순간 나포라고 떠가지고 뭐 선박이 나포됐다고 그래서 이게 구조 원래 몸값 지불 구조 그 다음에 포기가 떠야 되는데 왜 버튼이 하나밖에 없지? 좀 이상했거든요? 분명히 메시지 안전하게 왔다고 했는데 미친놈들 이게 그럼 완전하게 돌아온 게 아니잖아. 어? 불완전하게 <laughs> 돌아온 거지. 이게 어떻게 안전하게 돌아온 거야. <laughs> 아, 나 할 말이 없냐 갑자기. 자, 여기서 이제 좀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근데 내 배 탄 놈들 누구지? 아.